예쁜 젓가락을 득템한 후기를 공유합니다. 다양한 재질의 젓가락을 소개하며 티크, 우드, 옻칠 젓가락의 매력을 보여줍니다. 수저 세트 구성도 함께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티크 우드 핸들로 제작된 젓가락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내추럴한 디자인에 33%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편안한 식사 경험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코코윌 이와이엔 실리콘 2인 수저 세트. 그레이와 핑크 두 가지 색상으로 숟가락 2개와 젓가락 2개 구성이 8310원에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스케이터 우드 젓가락 2종 세트. 깜찍한 디자인의 먼작귀 캐릭터가 당신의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게 해줄 거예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7,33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12,000원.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파스텔톤 색감의 옻칠 수저 4벌 세트. 부드러운 레몬, 민트, 그레이, 블루 컬러가 식탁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숟가락 4개와 젓가락 4개 구성으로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하율공방의 예쁜 컬러 나무젓가락과 젓가락집 세트. 알록달록한 5가지 색상으로 식탁을 화사하게 물들여보세요. 외국인 선물로도 나를